임영웅 찾아 나섰는데 진짜 오셨네. 자, 날씨가 제법 풀리자 임영웅 씨를 보고 싶어 또 안달이신 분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 팬클럽의 글들을 좀 보니까요, 어떻게 임영웅 씨를 보고 싶어 하는지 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분들 중 또 오늘 소개를 할 사연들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어느 분은 바로 전에 식당에 임영웅 씨가 왔다 가서 다리에 힘이 쫙 풀리신 분도 계셨습니다. 뭐 임영웅 씨와 통했는데 이 장소는 맞았으나 시간이 약간 조금 틀리셨네요. 뭐 그분 이야기도 드려야 할 것 같고요. 마침 오늘 임영웅 씨가 촬영했던 장소를 또 가보신다는 팬분들도 계셨습니다. 이분이 영웅님 발자취를 찾아서 나선다고 하셨고요. 오늘 영신님들과 삼시세끼 촬영지랑 봉평 메밀면 전병 먹고 가는 날이 진짜 장날이라 장도 보고 신나게 놀다 옵니다. 이렇게 쓰셨습니다. 뭐 글을 보는데도 벌써 신나는 분위기가 읽혀지는데요. 봉평 웅지순례 코스로 완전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네요. 자, 이분 충남 공주에 사시는 팬분이신데요. 이 봉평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아는 팬분들이 웅림 발자취 잘 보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오세요. 울산 사시는 또 팬분은 저는 작년 가을에 갔다 왔는데 다음 달에 또 가려고요. 경치가 너무 좋아요. 사생활 보호 때문에 이 촬영지는 먼발치서 보고 왔어요. 이렇게 쓰셨습니다. 뭐 현지 계시는 분들에게 피해가 안 되도록 최대한 예의를 지키고 오신 분이시네요. 자, 이런 사연도 있습니다. 이 서울에 사시는 팬분이신데요. 저도 지난주에 마포에 있는 고깃집에 갔는데 우리 웅님 그날 다녀가셨다는 말 듣고 다리에 힘이 쫙 빠졌네요. 아, 너무 보고 싶었는데 아이고, 참 아깝네요. 다음엔 꼭 만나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팬분들이 댓글로 정보를 또 교류를 하고 계신데요. 앞에 올리신 분 사연 때문에 오늘이 봉평 장날이군요. 즐겁게 구경하고 오세요. 이런 덕담도 또 있으시고요. 여러 팬분들이 부러워요. 잘 다녀오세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 평창 같이 가시는 일행분이신 것 같은데요. 신나는 봄나들이 평창 웅투어 제대로 한번 돌아봅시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셨습니다. 제대로 한번 돌아봅시다. 아, 이분 굉장히 즐거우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분은 임영웅 씨 흔적을 찾아 또 어디로 봄나들이를 가셨을까요? 웅조 전하가 살았던 곳, 이런 제목의 글로 창덕궁을 다녀오신 분도 계신데요. 이 창덕궁 곳곳에 작은 영웅이를 세워놓고 사진을 여러 장 찍으셨던데요. 그 이미지를 또 올려놓으셨습니다.
이분 이곳에 다녀온 느낌을 또 글로 쓰셨는데요. 한번 소개해드리면 궁궐 한 바퀴 돌고 인상파 전시회도 보고 왔습니다. 어, 그곳에서 아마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 모양입니다. 이 전시회 장소가 내 가수가 가끔 출연한다는 곳이라서 혹시나 하고 주위를 살피며 눈을 엄청 크게 하고 돌아다녔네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혹시 또 임영웅 씨를 놓칠세라 눈을 엄청 크게 하고 돌아다니셨다고 하십니다. 자, 이 글의 댓글로 어머나 웅조 전하까지 만나고 오셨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우리 임영웅님, 즉 웅조 전하께 궁궐은 너무 잘 어울리는 집이죠. 궁궐에 가서 임영웅 씨의 향기를 맡으시고 오신 이 팬분의 사연도 알아봤고요. 임영웅 씨 길 가다 사진만 보고도 너무 반가워하신 또 팬분도 계신데요. 아침 출근길 횡단보도에 서 있는데 영웅님 버스 광고가 앞에 멈추는 거예요. 얼마나 반갑던지 급하게 사진을 찍었네요. 오늘 즐거운 아침이네요. 이렇게 쓰셨습니다. 댓글로 이번에 새로 찍은 하나은행 연금 광고가 버스에도 있군요. 멋집니다. 아, 이게 하나은행 연금 광고군요. 자, 저도 어제 서울역 앞에서 봤는데 마음속으로 엄청 소리 질렀어요. 임영웅, 임영웅, 예쁜 우리 가수. 아, 이렇게 마음속으로 또 소리를 지르신 모양입니다. 버스 광고에도 이렇게 임영웅 씨가 보이면 팬분들이 많이 열광들 하십니다. 자, 부럽습니다. 버스 광고는 왜 우리 동네에는 또 안 지나갈까요? 이걸 또 부러워하시는 팬분들도 계십니다. 사진 관련해서 또 이런 사연도 있습니다. 마트에서 영웅님을 만났지 뭐예요. 아마 이분 등신대를 보신 것 같은데요. 얼마나 반갑던지 신랑은 사진 찍으니 창피하다고 먼저 올라가 버리고 그런데 난 좋은데 어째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다른 분이 저도 밖에 나갈 때 영웅님 노래 따라 부르면 남편이 창피하다고 떨어져 걷네요. 하지만 우리만 좋으면 장땡이죠. 이렇게 댓글 쓰셨고요. 뭐 그렇게 남편분이 창피하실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자, 다른 분은 저도 마트에서 웅님 사진 찍어달라 남편에게 억지로 졸라서 사진 한번 찍은 적이 있네요. 창피하다고 내빼는 남편 억지로 잡아다가 성공했었습니다. 그 마트에 임영웅 씨 사진 있으면 이렇게 홍보 효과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마트 하시는 분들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임영웅 씨 인기 있는 야외 광고나 이 상품 광고에 대해서 즐겁게 이야기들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지나가는 또 하늘색 차를 보고 심쿵하셔서 이 사진을 찍으신 또 팬분도 계십니다. 색이 너무 이뻐서 찍었다고 하시는데요. 누군가가 또 연상이 되신 모양입니다. 보신 팬분들이 임영웅님이라는 글자만 들어가면 봄을 날라주는 멋진 택배차 같아요. 뭐 봄이 되니 하늘색 차량만 보고도 이 마음이 심쿵하신 팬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늘 아침 기사 잠시 보고 오겠습니다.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 넷플릭스 대한민국 영화 주간 탑 사 계속 인기를 이어가고 있군요. 엑스스포츠 기사 뉴스인데요. 임영웅 씨의 그 영화가 넷플릭스에서 또 주간 사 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물고기 뮤직은 넷플릭스를 통해 영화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을 한국, 미국, 일본, 대만, 홍콩, 마카오에 동시 공개를 했었는데요. 아시다시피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약 십만 명의 영웅시대와 함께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하늘빛으로 물들인 임영웅 씨의 첫 스타디움 입성기인데요. 이에 해당 영화는 넷플릭스 공개 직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고요. 이에 공개 직후 대한민국 영화 주간 탑 식스에 올랐었습니다. 이 공개 이후 약 두 달이 지난 최근에도 주간 사 위, 이게 삼월 십일에서 십육일 기준인데요. 그 이름을 올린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 이러한 순위는 임영웅 씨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뭐 콘서트 영화를 오랫동안 봐주시는 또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계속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봄나들이로 임영웅 가수를 찾아 나선 팬분들의 사연을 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전국 각지에 있는 임영웅 씨의 흔적들 찾아 좋은 추억 또 많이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편안한 주말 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